세종시 교육청 공무원들이 학교 공사 과정에서 특정 업체에 수십억 원어치의 일감을 몰아주다 적발된 사실 전해드린 바 있습니다. 관리감독 책임을 진 공무원들이 특혜 제공과 불법을 일삼은 건데 처벌은 솜방망이에 그쳤습니다. 감사 무용론까지 나오고 있습니다. 김성민 기자입니다.
감사원 감사에서 밝혀진 세종시 교육청 직원들의 민낯은 부끄럽기 짝이 없습니다. 두 눈을 뜨고 학교 공사를 철저히 감독해야 하지만 지난 2012년부터 학교 신설 과정에서 특정 업체 제품을 몰아주기 위해 60억 원이 넘는 창호 공사의 설계를 변경해줬습니다. 불법 하도급 시공 사실을 알면서도 눈 감아줘 업체에 30억 원이 넘는 공사 특혜까지 줬습니다. 반면 해당 직원에 대한 징계는 솜방망이에 그쳤습니다. 직원 3명은 견책을, 나머지 1명은 불문경고 등 가벼운 처분을 받은 겁니다. 특정 업체의 일감 몰아주기를 주도한 교육청 책임자는 감사원 감사가 발표되기 직전 정년퇴직을 해 책임을 물을 수 없게 됐고, 다른 직원들도 그동안에 공적이 있다는 이유로 징계 수위가 내려가면서 처분은 흐지부지 됐습니다. 그럼 퇴직하면 끝인 거네요, 어떻게 보면, 그죠?
그치, 뭐 퇴직하면은 징계 처분을 할 수 있는 대상이 아니니까 공무원들에게는 민간인 신분이 보호되는 거지.
시민단체들은 봐주기도 이런 봐주기가 없다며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.
세종시 명예를 실추시키는 중대한 그 특혜나 비리 행위였음에도 불구하고 그 경징계로 머물렀다는 점에서 세종시민의 입장에서 심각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2030년까지 160여 개 학교 신설이 예정돼 있는 세종시 교육청. 솜방망이 뒷북 징계 조치로 감사 무용론까지 나오고 있는 만큼 비리 재발 방지를 위한 철저한 대책이 요구되고 있습니다. TJB 김성민입니다.